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오늘 할 인형은 일단 랩핑인데, 랩핑 뽑기인데 지금 되게 긴, 이거 뭐라 그래야죠? 스티치인데, 스티치 이거 롱 베개 같아요, 베개. 지금 제가 조금 플레이 하다가 지금 칠 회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음, 일단 촬영을 한번 해보면서 해볼게요. 지금 얘기가 또 길어지면 거의 지루하시니까. 얘 그냥 냅둘까? 탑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형이 너무 커가지고 제가 일단 들었어. 아이고 아이고. 얘 솔직히 근데 얼굴이 먼저 저쪽으로 들어가야
무조건 정자야. 이게 이게 이제 만든 게 아닌 이상은.
물릴 것 같거든요. 이 상태로 냅둘까 그냥?
그 정도로 깨질 정도면 밑에만 밑공들 안 태우셔도 돼요.
한번 내려볼게요 그냥.
나간다고 저 열심히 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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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글하는 사람만
꽉 잡아.
보시면은 지금 사 번으로
이렇게 위치 좀 바꿔주고요.
아래 터뜨리다가 가운데
와우. 약간 힘든 도전이 될 것 같네. 어, 저기 내려갔어. 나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일단 인형이 내려간 버리기 때문에 어디 한쪽을 밀어서 넣어야 되는데 밀어볼까요?
아니, 하시죠. 야, 이렇게 외박 나가네.
내려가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눌러.
집게를 먼저 빼볼게요. 아, 이거 너무 가해 안 누르고 좀 약간 이쪽으로 와서 밀고 저까지 가서 이제 저기서, 아, 칠 회 끝났네. 일단 칠 회 끝났고요. 지금 바로 만 원 더 투입을 해볼게요.
아니 여기가 계속 계단.
팍!
사장님 씨가 위해서 좀 바꿔야겠다.
물, 와, 어.
바쁘신데 자꾸 바꿔달라고 하는 홀드를 계속 쌓아놔야 돼.
<laughs> 얘 일로 올라왔어요, 지금. 살짝.
나중에 딴 거 하나.
일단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음, 좋다.
올라와서 옆으로 이제 꾹 쑤셔 넣으면 되는데,
저거 다섯 종류는 제가 바로바로 못 구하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건 여기가 들려야 되는데,
가격이 이제 시가와 그걸 떠나서 바로바로 못 구하기 때문에 저거는 교환을
와, 이게 원래 얇게 잡는 게 진짜 좋은데
그 다음에 하나는
머리가 커가지고 어, 어? 아까비. <laughs>
땅콩만 밖에 못 나가요.
사장님 이거 랩핑을 하시죠.
네,
랩을 자꾸 들고 가네요.
진짜 신 몇 개 뽑고 하나 남겨놨거든요, 저는.
빡! 어우, 힘들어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그거 하나 딱 뽑았는데.
위치, 어, 오케이, 잘 들어갔다. 아이고, 찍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딜 잡아야 되지?
운동 좀 합시다.
와, 그냥 들리질 않네. 지금 일단 또 만원 끝났고요. 그래서 순식간에 빨리네. 일단 또 돈을 대출, 아이.
뭐?
야, 이쪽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밑에 쪽으로.
아니, 너 지금 차가 있어?
오케이, 들렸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가 없으면 안 해. 서울로 가요. 열두 시 이십 분.
오,
열두 시 반이었어요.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와, 마지막에 성공하겠네.
여기 있어, 그냥. 저 우리 차로 가면 되지. 우리 좀 이따 갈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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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 고장난다, 고장난다, 고장난다.
아, 얘는 성신.
고장난다. <laughs> 리터치도 안 된다.
성신여대가
뺄게요.
아니, 어대. 어대.
아, 어제
성신이 여기면 어대 지금 어대가 지금 바로 옆이고, 경희가 여기고, 김포 여기고, 신인도 여기고.
여기 한번 눌러야 돼. 눌러볼까요? 한번?
왜냐면
들지마, 들면, 들면 안 돼.
여기가
언제 언제 퇴근할 줄 알고 오, 나, 나 다 나오네.
그러니까요. 아, 오늘 못 간다니까요. 열받아요.
어우, 팔에 남았고요.
내가 여기.
움직여.
당겨서
얘를 당기라고요?
옆으로만 조금만 틀어줘요. 예, 예.
이 땡기시라고 하니까 집게를 뒤에서 이렇게 해서 밀어볼게요. 이러고. 오케이.
여기서 내가 윷놀이 나오면 대박이다.
아이고, 이 가려가지고 아예 보이지도 않네요. 이렇게 해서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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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와, 앵글도 안 나오고 집게 고장날 것 같아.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지?
어이구 아이고. 이게 꼬인 거 아니죠? 어, 일단 꼬이진 않았고. 이게 조금씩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 힘들어. 와, 너무 힘들다. 지금 삼 회 남았고요. 들, 들어갈까? 의심되네. 아, 지금 너, 너무, 너무 나왔어 또. 일단 살짝만 빼내볼게요, 일로. 오케이. 아이, 헤이. 에헤이. 아, 이거 촬영 혼자 하면서 하려니까 너무 힘들다. 어, 저, 어휴. 아, 저 위에 걸렸네. 위에 집게 걸렸고, 됐다, 됐다. 지금 일 회밖에 안 남았는데. 또 돈 들어가겠네. 아유. 얘는 잠깐 끊고 갈게요. 잠시만요. 네, 영상 다시 이어서 갈게요. 지금, 아, 여기에 뭐라고. 아, 촬영하면서 하기가 진짜 애매하네. 어, 시간, 시간, 시간. 리터치, 어, 리터치도 안 먹, 됐다. 리터치 먹었고.
그거 저 다리 잡으면 돼.
그러니까 이쪽으로 와서 이런 식으로 넣어야 된다는데 이걸 들어가지도 않네.
남은 갔다야.
얘를 어떻게 뽑아야 되지? 들어가지도 않네.
그렇게 딱 생긴 거
어, 왜 나왔어, 나왔어. 왜 너 나오면 안 돼. 랩, 랩 한번 찍고.
아니, 많이 연습하시는 거야?
어,
딴 데 가서 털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번 빼자. 일단 한번 빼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냥
아, 야, 거기서도 확 치면 어떡하냐.
밀어. 골갔네, 진짜.
어, 이거 어떻게 빼? 랩핑이 많아가지고 확실히 힘들다. 오, 오, 오. 일단 인형이 섰으니까 빨리 재, 재빠르게 리터치하고. 와, 힘들어 힘들어. 이거 어떤 식으로 떼야 돼 얘는? 오, 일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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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았다. 와, 근데 얘, 얘는 이거 길어가지고 일단 일에 날릴게요. 날리고 어차피 저거 꺼내고 시작을 해야 되니까 사장님 이거 좀 꺼내주세요.
저 벌써 두 개 뽑았는데요?
얘는, 얘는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길어가지고 일단 빼고 할게요.
이만 원에 두 개 뽑았는데?
네.
네. 그래서 먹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해줘.
이거 일단 남았으니까 횟수. 아, 이게 나오긴 하네. <laughs> 진짜. 아, 횟수 그냥 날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냥 이걸로만 만족을 할게요. 일단 얘를 좀 뜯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겁나게 크네요, 진짜. 일단은 스티치 뽑은 걸로 만족하고 일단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